안녕하세요. 2월 14일 화요일 날마다 주께로 큐티가이드입니다. 함께 나눌 본문은 고린도전서 3장 10절부터 15절까지 말씀입니다. 같이 한번 내용 관찰부터 살펴보겠습니다. 1번, 지혜로운 건축자는 어디에 기초하여 건물을 세웁니까? 11절 말씀에 보게 되면 이 닦아둔 것 외에 능히 다른 터를 닦아둘 자가 없으니 이 터는 곧 예수 그리스도라. 즉 교회를 섬기는 사역자와 교회를 섬기는 성도들을 지금 사도 바울은 건축자로 비유하고 있어요. 그러한 성도들이 교회를 세워갈 때에 그 건물의 기초를, 그 터를 어디에 두어야 하느냐라는 것이죠. 뭐라고 말합니까? 11절에 그 터는 예수 그리스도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이 터가 아니면 교회를 세우는 것이 불가능하다는 거예요. 바울도 어떻습니까? 그 교회의 기초와 터를 예수 그리스도의 위에 세웠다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그것이 복음의 전부이기 때문이에요. 여러분, 우리가 신앙생활하고 있는 가장 중요한 기초, 우리의 가장 신앙의 베이스는 예수 그리스도를 알고 그분 위에 세워져 가는 것입니다. 그것이 가장 중요한 기초라는 것이죠. 두 번째입니다. 영원한 것과 영원하지 않은 재료들을 각각 무엇에 비유하고 있습니까? 12절 말씀에 보게 되면요, 6가지의 재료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어요. 금이나 은이나 보석이나 나무나 풀이나 짚으로. 그런데 이 6가지의 재료들이 두 가지로 나눠집니다. 앞에 있는 세 가지는 영원한 재료, 즉 굉장히 오랫동안 유지될 수 있는 재료이고, 또 나머지 세 가지의 재료는 어떻습니까? 상대적으로 영원하지 않는 굉장히 일시적이고 한시적인 재료들을 비유로 나타내고 있습니다. 이 두 가지의 재료를 통해서 어떻게 보면 지금 어떠한 재료들을 가지고 그 교회를 세워야 되는지를 말해주고 있는 거예요. 그렇다면 앞에 있는 세 가지의 재료를 가지고 비유하는 것은 무엇일까요? 하나님의 말씀, 즉 참되고 바른 교리 위에 교회를 세워야 된다는 거예요. 그럼 반대로 영원하지 않는 재료가 비유하고 있는 상징은 무엇일까요? 이 세상의 지혜와 거짓된 교리들입니다.
즉 13절에 보게 되면 심판의 날, 종말의 날에 각 사람의 어떤 공적, 그 사람의 행위와 그 사람의 실상이 낱낱이 정확하게 드러나게 된다는 거예요. 그 심판 앞에서 견딜 수 있는 재료가 필요하다는 거죠. 그것은 무엇입니까? 사라지지 않는, 무너지지 않는 하나님의 영원한 재료, 하나님의 말씀과 하나님의 바른 교리 위에 우리가 교회를 세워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다음 세 번째입니다. 건축자들의 모든 노력과 공적은 하나님 앞에서 어떻게 드러납니까? 여러분, 시험을 통과하고 난 후에 그대로 있으면 뭐예요? 상을 받는다고 이야기해요. 그런데 반대로 15절 보게 되면 시험을 통과할 때 남은 것이 없으면 뭐예요? 해를 받게 된다. 즉, 그 사람의 공적을 통해서 지금 하나님은 어떤 사람은 상을 받고 어떤 사람은 해를 받게 된다. 무엇이 상이고 무엇이 해인지에 대해서 그것이 정확히 무엇을 가르치고 있는지는 우리가 알기는 쉽지 않지만 왜 이런 말들을 하고 계십니까? 우리가 정말 믿음으로 바르게 그 교회를 세워나갈 때에 하나님께서 나중에 심판의 때에 그 우리의 수고와 섬김과 사역과 헌신에 대해서 하나님이 기뻐하시고 하나님이 상을 베풀기를 원하신다는 거예요. 그것을 통해서 성도들로 하여금 이 땅 가운데에 깨어있게 할 뿐만 아니라 뭐예요? 믿음 안에서 우리가 최선을 다해서 살아가도록 이 비유와 말씀을 통해서 권면해 주고 있다는 것입니다. 마지막 한 가지만 더 살펴볼까요? 바울은 영원히 남게 될 기초 위에 교회를 세워갈 것을 말합니다. 그것은 예수 그리스도라는 터 위에, 그분의 공로 위에 교회를 세우는 것입니다. 나는 어떤 터 위에서 섬김을 감당하고 있는지 묵상해 봅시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아마 각자의 자리에서 다양한 섬김과 사역들을 아마 하고 계실 거예요. 그런데 우리가 간혹 실수하는 것은 무엇입니까? 그 터가 예수 그리스도이지 않고 나의 터 위에 교회를 세우려고 하는 것입니다.
내가 드러나고 내 이름과 내 명예가 높아지기를 원하는 마음으로 하는 섬김, 헌신, 수고. 결국 그렇게 될 때 어떻게 될까요? 교회가 바르게 세워지는 것이 아니라 무너지게 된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교회는 누구만 드러나야 됩니까? 예수 그리스도만 드러나야 돼요. 사람이 드러나는 것이 아니라, 내 행위와 섬김이 드러나는 것이 아니라 오직 그 교회의 주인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만 드러나고 그분만 자랑하고 그분만 전파되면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교회가 또 나와 여러분 각 가정의 삶이 정말 예수 그리스도가 중심이 되어서 그분만 드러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에 이야기했던 것처럼 그 교회를 세워나갈 때에 우리에게 필요한 재료들, 세상의 지혜가 아니고 하나님의 말씀과 바른 교리 위에 우리가 교회를 아름답게 세워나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